안녕하세요. 텍스트 독해, 교과서 정리법 등을 알려주는 구조화 학습센터입니다. 에이아이 빅데이터의 등장으로 분류어, 핵심어, 정리 등이 잘 되어 있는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죠. 이런 편리함의 이면에 아이들의 사고력, 문해력은 점점 저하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글을 읽을 때 의미 단위로 끊어 읽을 수 있는지, 핵심어는 잘 체크하는지, 논리적 범주를 찾아서 항목을 만들어 요약하기를 할 수 있는지 등 문해력은 내재된 요소라 점검이 쉽지 않겠습니다. 이러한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신박한 공부법인 구조화 학습법을 소개하려 합니다. 구조화 학습법이란 상위 개념과 하위 개념을 본인만의 체계로 분류, 분석, 요약하여 주요 내용을 기억하고 이해하여 지식의 연결 구조를 탄탄하게 하는 학습법이랍니다. 구조화의 프로세스는 다음 세 가지랍니다. 첫째, 나무를 보기 전 멀리 숲을 보는 정보 파악하기. 둘째, 숲에서 원하는 나무를 고르는 과정인 핵심 요소 찾기. 셋째, 고른 나무 중에서 공통점이 있는 나무들끼리 묶어서 카테고리화하는 요소 분류하기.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을 거쳐 구조화하는 습관을 가지면 교과 공부뿐만 아니라 책 읽기, 요점 정리하며 듣기, 방대한 자료 분석 등의 탁월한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. 자세한 커리큘럼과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구조화 센터 위드 책통클럽을 검색하시거나 공삼일 칠칠팔 칠팔구육으로 문의해주세요.